예, 안녕하세요. B1입니다. 드래곤볼 레전드 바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무의식 극의 오공 징조 어제 생방송 성황리에 잘 마무리됐죠. 지렌도 같이 나왔는데, 야, 정말 간지납니다. 휴대폰 옆으로 돌리면 이렇게 되는데 오늘도 고통받는 케프라. 자, 여러분, 저 생방 끝나고 좀 더 돌렸어요. 역시나 한 명 더 나와줘 버렸습니다. 생방 끝나고 돌리니까. 그래서 육성이 됐거든요. 자, 한번 오늘 써볼게요. 뭐 역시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어력이 좀 아쉬운 캐릭터 같긴 합니다. 써봐도 그렇고 실제로 오공가도 사이어인 신애기에 들어가고요. 공격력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방어력이 좀 아쉽다라는 거. 마치 중요한 거는 이 특수카드가 좋은 것 같습니다. 범위 특수카드이기 때문에 연속 공격도 같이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역시나 메인은 요즘에 뭐 유행하죠. 뭐 쓰면은 기력 회복하면서 궁극기 끌어오는 거, 더불어서 Z 능력이 주는 것도 어빌리티도 3단계까지 가니까 3개 줘요. 2개의 태그, 하나의 에피소드 주니까 괜찮고요. 고유 능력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여러가지 있죠. 합체 특별 캐릭터기도 하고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역시나 이거죠. 이거 제일 중요한 거. 어디 갔습니까? 저 아무 행동을 취하지 않은 상태 또는 swipe 이동 중일 때 적과 다음과 같은 공격에 대해 유니크 게이지 소모해서 회피 액션을 발동한다. 회피 액션, 유니크 게이지라는 게 생겼는데 글쎄요, 저 아직까지 쓰는데 제가 아직 적응이 잘 안 된 것도 있겠습니다만 간지 나니까요. 한번 오늘 써볼 텐데 이런 덱을 짜봤어요. 제가 자주 쓰는 덱 중에 하나인데 원래 이 자리가 저 맨발 50이었습니다. 파랑색에. 그런데 오늘 이 친구를 넣어서 원래는 버독과 빠꽁과 이 3가 워낙 좋기 때문에요. 그 3명으로 자주 다니는데 오늘은 이 3 대신에 이 친구를 한번 써볼까 합니다. 여전히 상대에 보면은 빨간색 오반이라든지 이 빠꽁이라든지 이 친구들이 좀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사실은 굳이 비교하자면. 그래도 이번에 새로 나온 친구 안 써볼 수도 없고 꽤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처음으로 전투를 먼저 찍고요. 나중에 제가 목소리를 입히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합체전사 덱입니다. 이게 참 안 보일 줄 알았는데 아직 좀 보이더라고요. 케프라 같은 경우도 무의식 오고 나오면서 징조 나오면서 사망 선고 받은 것 같긴 한데 나왔고, 자, 일단 저 베니치 게이지 잘 썼고요. 지금 뭐 불배가 나올 것 같지 않았기 때문에 사격 한번 날린 다음에 이걸로 이게 좋은 게 카드 드로우 속도를 다운시키는 게 있습니다. 그럼 매겼고, 자, 커버 체인지 시켜줄까 하다가 그냥 50이 냈어요. 간보는 타이밍이고, 자, 지금 있습니다만, 자, 이거죠, 이거 저 옆에 75 카운트 위에 그 게이지가 있었는데 그게 줄었죠. 30%를 소모하면서 유니크 게이지 소모하면서 회피를 했었고, 자, 데미지 어떻습니까? 데미지 좋지 않나요? 괜찮은 것 같은데 파란색엔 잘 들어가고 있는 상태고 노란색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직 안 나오네.
좋아요. 노란색 아직 안 나오고 있고요. 이 정도 데미지면 괜찮은 것 같은데 노란색 나왔고, 자, 태클 피하고 기다린 다음에 사격 간 다음에 또 이 친구가 뭐겠습니까? 메인 능력으로 궁극기 끌어오고요.
俺が貴様を覚悟はいいな。
쓰면은 vanishing 게이지 회복이랑 기력까지 회복합니다. 뭐 케프라 나올 게 보이긴 했습니다만 카운트적으로 나쁘지 않다 생각해가지고 일단 때렸고요. 강력하죠, 고독도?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뭐 무의식 극의 지렌 다 좋은데 역시나 아직까지는 뭐 파란색 깔맞춤이라든지 아니면은 저 50 덱이라 50 가족 덱이라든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빨간색 오반도 여전히 좋고요. 자, 다행히 사격 카드가 아니었기 때문에 불배를 처리를 했고요.
オラに 任せろ。
자, 이번에 502가 나온다 변신해서 간 좀 보고 있습니다. 평타 날리고요. 또 태클을 높게 많이, 많이 날려오시는 분이었는데 제가 그거에 다 속았어요. 사실상 속아버려가지고 타격 카드 쓰면은 저 뭐냐 데미지 가하는 것이 가능한데 태클한테 말이죠. 늦게 늦게 누르더라도 조금 많이 당했습니다. 태클에. 초배도 뭐 좋은 캐릭터긴 합니다만 역시나 이 많은 Z ability 능력을 받은 502가 셉니다. 자, 이걸로 강제 교체시켜버리기. 저는 vanishing 게이지 회복하고요. 좋죠. 빠꽁은 또 좋은 게 뭐겠습니까? 빨간색 오바이도 그렇습니다만 혼자 남겨지면 HP 회복하죠? 좋은 좀 같아요. 자, 이거 바로 공격 들어가고, 자, 이 데미지 얼마나 나는지 보고 싶어가지고 냈습니다.
オーラが
보라색 속성이 분리할 때는 좀 데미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방금 보신 대로 메인 능력 쓰니까 궁극기 끌어온 다음에 저게 저 능력 강화 효과 해제하는 걸 했거든요.
ちょっと試し てみっか。終 わらせ。
이게 또 강력한 것 같습니다. 노란색은 트레이드 계속 그려주는 것 같고요. 자, 간지나는 궁극기 데미지 뭐 무난무난한 것 같은데 속성 분리해서 못 들어갔고, 자, 바꾼 다음에 평타를 처리하고요. 이제 뭐 케프라만 남았기 때문에 뭐 저는 이제 버독이나 빠꽁이는 버려도 됩니다. 버려도 라이즈너시 저는 아직 안 쓰고 있고 일부러 빠꽁이만, 아, 빠꽁이래. 저 무의식 끄기만 지켜주면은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도 케프라가 뭐 지금 보라색 강화 친구들이 나와서 그렇지 이건 이제 보라색 맞으면 되죠. 라이즈너시 같은 건 파란색 맞으면 되고, 제가 아무튼 뭐 한동안 안 보일 것 같은데 케프라가 오늘 바로 첫째 대전에서 만났는데, 자, 이거 기절은 당연히 안 걸렸고 이거 필살기 날라올 줄 알고 옆으로 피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됐나봐요. 맞아버렸고 필살기. 그 다음엔 라이즈너시 맞아버렸습니다. 또 이거를 이거는 예상 못했어요. 안 날릴 줄 알았는데 나한테. 자, 못 읽었고요. 조금 불안하죠. 근데 저 방심하면은 파란색 같은 경우는 케프라한테 그냥 밥이 돼버리기 때문에 230만이나 달았거든요. 방금도 안타깝죠? 속성이 유리한데 230만, 케프라가 그만큼 센 것도 있습니다만 저기서 빠꽁의 또 파워가 있습니다.
俺 は怒っ
근육기까지 바카로 항복.
俺の勝ちだ。
정말 간지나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다음 대전 읽어보도록 하죠.
諦めろ。
자, 신의 경지덱이죠.
その面。
로제도 있고요. 로제 같은 경우는 사실은 무의식극의 50한테는 밥이 될 것 같거든요.
終わりだ。
한번 봐야겠고, 상대방도 무의식극의 50 있고, 이번에는 이제 아까 전 단계에서 커버 체인지 할 때 튕겨내는 걸 못 보여드렸죠. 두 번까지 가능한 무의식 오공.
力 が溢れる。
자, 이번에 한번 써봤습니다. 자, 이게 이제 오케이, 한번 커버 체인지 했고요.
こ っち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방금 아치카드 눌려버렸기 때문에 유니크 게이지가 있는데 안 피했던 거고, 방금은 지금은 유니크 게이지 있었죠?
無 駄だ。
자, 방금도 제가 한번 움직여버렸기 때문에 게이지가 있는데 유니크 게이지가 소모가 안 되면서 회피를 못한 겁니다. 상대편이 계속 지금 커버 체인지를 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무의식 오공도 그렇고 뭐 지렌 같은 경우도 그렇고 커버 체인지 할 때 저 뭐냐 반격이 가능하니까요. 자, 저는 이제 커버 체인지 뺄라 그랬는데 뺐는데 무의식극이 안 나왔고요. 다행히 평타로 상대편 필살기 막았고 vanishing 게이지가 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필살기 카드 있는 척하면서 좀 버텼어요. 자, 이거는 속성이 유리한데 이걸로 이제 범위 특수 카드죠? 기력 회복하면서 HP 회복하면서 굉장히 좋아요.
無駄だ。
그래가지고 막 흥분해가지고 아치카드 눌렀는데 그때 상대편이 나와버렸습니다. 무의식 교공이 제가 공격을 못했죠. 자, vanishing 게이지도 회복했고요. 태클이 한 번 늦었어요, 제가. 자, 이것도 상당히 지금 뭐 분위기가 안 좋죠? 계속 뭔가 좀 엇박자로 제가 가고 있기 때문에. 자, 역시나 근데 파랑색 깔맞춤 되게 이 버독과 빠꽁이가 단단하기 때문에 괜찮았고, 저 친구 저 블루 50 같은 경우는 저 아까 젠카이 각성 다 돼있지 않았었나요? 상대편? 강력합니다. 자, 방금도 커버 체인지를 빼신 건지 실수를 하신 건지 이렇게 하려고 일부러 하신 건지는 모르겠어요. 요즘에 일부러 좀 이렇게 커버 체인지 빼는 뿐만 아니라 콤보를 좀 일부러 뺀 다음에 공격하는 움직임이 유행하더라고요. 왜냐면 그게 저 공격력이 더 들어가거든요. 콤보로 저 미리미리 카드 입력해 놓은 것이 아닌 뭐 이렇게 움직이면서 콤보를 하면은 데미지가 조금 덜 들어갑니다. 카드를 미리미리 입력해 놓으면은 데미지가 더 들어가거든요. 아니면은 콤보를 한번, 그래서 한번 콤보를 끊고 다시 공격하는 것이죠. 데미지 더 들어가라고. 이게 중거리 사격이 그냥 들어갔고요. 또 여기서 흥분해가지고 타격 눌렀는데 무의식 공이 나와버렸습니다.
無駄 だ。
상대편이 두 번 다 쓴 것이죠. 자, 상대편 유니크 게이지 소모하면서 지금 회피가 이루어지고 있고 평타 낚아봤는데 오케이, 다행히 됐었고. 자, 보십시오. 이게 좀 문제입니다. 너무 물몸이에요. 아무리 빠꽁이 세다 하더라도 지금 자, 뭐 사격 카드 세 방에 날아가 버렸어요.
オーラが
자, 그 다음에 이거 다시 한번 범위 특수 카드 이건 통했죠?
あだ。
소리 들렸고. 자, 이제는 뭐 저 조심할 거 없으니까 커버 체인지 같은 거. 자, 그 다음에 이걸로
少しつかめてきた気がするぞ。
블루 50도 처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눌렀는데, 자, 180만 정도 남았었네요.
終わ らす。
근데 이게 지금 상대편 50이 꽤 단단하기 때문에 처리를 못하는 것 같죠? 아, 못했습니다. 자, 아쉬웠고, 제가 유니크 게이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회피를 할 텐데 사격 날라오는 거 보고 일부러 날린 다음에 피한 다음에 처리하려고 간을 잡았었습니다.
覚悟しな。
어차피 저 로제 못 돌아오는 거 아니까 카운터가 안 되니까요.
사실은 뭐 라이징 러쉬 통하면 통하는 거고 안 통하면 방금 보신 대로 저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방금 같은 경우가 대박이죠. 유니크 게이지 사용해가지고 회피한 다음에 상대편이 공격 들어갈 줄 알고 막 연타했을 때 제가 빨리 피하고 바로 반격 카운트 들어가는, 이게 또 강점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이 친구 상대할 때는 다음 동영상에서 얘기하도록 하죠. 자, 상대편 손오공 가족 때 엄청 강력하죠. 저 무의식의 50 상대할 때는 그렇게 막 서두르면서 아츠카드를 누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간도 좀 많이 보면서 하지 않으면은 아까 보신 대로 근데 다행인 거는 뭐 적군이나 제 유니크 게이지가 보이니까요. 유니크 게이지 같은 경우는 vanish 게이지 상대편 안 보입니다만, 이것도 일부러 저 아츠카드 남겨놓은 다음에 테크 날라올까봐 했었는데 사격카드 날아버렸고, 방금 사격카드가. 아무튼 유니크 게이지가 보이기 때문에요, 상대편에 잘 보면서 30% 정도 사용하고 회피를 한다고 하니까 30% 미만 되는 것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회복하고 관전 보고, 딱 봐도 필살기 카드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낚으려고 했는데 안 날리시더라고. 근데 여기서 필살기 카드가 날라왔던 것 같겠죠. 역시 있었어요, 필살기 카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해버렸고 한번 낚아봤고요, 평타로. 자, 바로 50의 변신을 하고, 자, 중거리 사격 날려봤는데 안 통했고요. 자, 이 오바니 같은 경우는 지금, 자, 이거는 오히려 thank you 아닙니까? 지금 아직 제가 속성이 유리하고요. 빠꽁이 꽤 단단하거든요. 이거는 뭐 맞아도 아마 살 겁니다. 근데 이걸 또 읽어가요. 자, 그 다음에 업데이트 된 다음에 바로 공격이 안 되죠. 낚아봤는데 안 낚이셨고, 낚아봤는데 안 낚이셨고, 사격 날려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낚이는 게 성공. 이것도 약간 좀 저 렉이었나봐요. 분명히 저 아츠카를 눌렀는데 갑자기 회피하는 모션이 떠버려가지고 공격이 안 들어갔고, 저 방금도 태클에 당했는데 다행히 바로 사격 카드 눌러가지고 데미지를 줬고, 버티기 있는 친구 있었습니다만 처리를 다행히 했고요. 자, 아직까지 저 메인 능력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빠꽁이는. 자, 이걸로 관전 보고 회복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오케이, 좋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 쓰면은 기력 회복과 vanish 게이지 회복 좋습니다. 데미지 강력해요. 거기다 지금 빠꽁이가 초사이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더기에 저 방금 저 뭐냐 저 커넥션 불량 좀 뜬 것 같은데, 아무튼. 자, 역시나 이 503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 친구가 보라색 색깔 중에서는 지금 제일 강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젠카이 가스 돼 있는 친구. 자, 이것도 피할 수 있죠. 또 피할 수 있고요. 이제 못 피하지. 게이지가 없으니까. 관전 보다가 오히려 당해버렸고. 자, 이거 보십시오. 지금 오바니가 물론 혼자 남아있기 때문에 더 세진 감이 없잖아 있는데 너무 세죠? 이거 딱 봐도 필살기 카드 있는 것 같은데. 관전 보다가 필살기 카드 있는 것 같은데 있으니까 이거는 뭐 빠꽁이로 막은 다음에, 자, 이거는 제가 아츠카드 미리 입력해놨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뭐 남은 거는 뭐 많죠. 라이징 러쉬 안 쓰고 승리. 재밌었습니다. 자, 마지막 대전인 것 같은데 이어가 보도록 하죠.
자, 드디어 신캐 3명 같이 나왔습니다. 지렌과 톳포군요. 디스포는 안 나왔구나. 히트가 나왔고, 방금 것도 타이밍은 제가 못 잡았죠. 실수했습니다. 자, 지렌 강력한 게 뭐겠습니까? 커버 체인지 안 통하죠? 그래도 속성 유리하니까 내봤는데 뭐 데미지는 나쁘지 않게 커버해주는 것 같아요. 자, 이게 그 엄청 강력한 특수카드. 저를 교체금지 시키면서 5카운트나 상대편 데미지 저 증가하는 거 보셨고, 기력까지 회복하지 않았네요? <laughs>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교체금지 강력하니까. 자, 톳포는 버티기가 있고요. 히트도 좀 무시무시하죠? 조심해야 됩니다. 상당히 지금 당하는 각이에요. 완전히 지금 상대편의 페이스에 말려들었습니다 지금. 일부러 커버 체인지 빼신 것 같아요. 당했고요 또. 자, 이것도 완전히 이제 공격하는 타이밍 아시고 바로 회피하신 다음에 공격 이어가고 있고, 속성에 유리한 지렌 나왔고, 야, 거기다 궁극기까지.
少しは相 手になるようだ。
자, 이건 맞으려면 502로 맞아야죠. 502로? 그쵸. 지금 버독이를 빨리 죽일 수는 없기 때문에 HP가 만땅 차있는 친구 501을 냈습니다. 라이징 러쉬였으면 버독한테 맞겠을 텐데 그냥. 궁극기 아, 강력합니다. 체력 회복량까지 감소를 했어요 지금. 방금 저 사격 날린 거는 상대편이 제가 변신할 걸 알고 가만히 서 계시는 경우가 몇 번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격카드 한번 날려본 다음에 변신하려고 그랬는데 상대편 잘 피하셨고, 방금도 커버 체인지가 무효가 됐죠. 저 뭐냐 지렌에. 자, 톳포한테 데미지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카운트를 정말 잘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방금은 메인 능력 썼습니다만 체력 회복량 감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안 됐고, 자, 이거는 히트가 나올 게 뻔했긴 했는데 한번 써봤습니다. 얼마나 다른지 보고 싶기도 했고요. 히트한테. 히트도 상당히 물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썼고 나쁘지 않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거 조심해야 되죠. 그리고 또 vanishing 게이지가 없습니다만 유니크 게이지로 회복한 다음에 <coughs> 죄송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나가지고 아치카드 들어가 보면 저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일부러 커버 체인지 뺐어요. 자, 그 다음에 톳포가 돌아와 버렸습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지렌 카운트를 보고 있었는데 톳포 카운트를 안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렌 쪽에는 커버 체인지 잘 뺐는데, 어차피 뭐 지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저 타격 카드에만 커버 체인지 무효화시키니까 상관없긴 한데 사격 카드는 그래도 뭐 뺐고, 톳포 버티기가 있는 걸 깜빡했습니다. 톳포 나오는 카운트도 깜빡했고요. 심지어 라이징 러쉬까지 읽혔고요. 자, 이거 뭔가 이상해가지고 바꾼 다음에 바로 무의식을 냈고, 버티기 이제 효과 들어간 친구인데 방금도 히트 아니면은 뭐 지렌 나왔겠지 하면서 커버 체인지 뺐어요. 자, 지렌 나와버렸고, 다만 타격한테 커버 체인지 뺐어요. 이거는 안 통합니다. 써도 일단은 메인은 둘러놓았는데 피할 수 있고요. 자, 이제 들어가죠. 근데 이게 또 렉이 났어요. 콤보 이어갈 수 있었는데 렉이 나가지고 카드를 못했고, 구사가 약하다. 다행입니다. 콤보가 안 통. 이것도 필살기 쓰면 안 들어갑니다. 못 썼고요. 자, 버독에 메인은 남아있고, 자, 이것도 간조 보고 있습니다 지금. 테크 날라왔는데 또 당해버렸고, 버독이가 빠이를 했고요.
자, 이거 범위 또 투수카드 있지 않습니까? 자, 히트 날아가는 소리 들렸고, 자, 이걸로 뭐 한 명 처리하겠지 하면서 썼어요. 그냥 아무나 맞아라 하면서. 톳포도 이제 버티기 없으니까요. 유니크 게이지 회복했고, 그래서 피할 수가 있고요.
無駄だ。
또 피할 수가 있고요. 좋습니다.
無駄。
자, 근데 여기서 낚여버렸어. 자, 데이 카운트 증가했고, 제가 낚여버려가지고 저도 낚았고요, 드디어. 자, 드디어 진행만 남았습니다. 이건 이제 빠꽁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남으면은 혼자 남으면 HP 회복하니까 그 전에 무의식으로 처리를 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行くぞ。
이걸 이기네. 야, 초반에 엄청 발리고 라이징 러쉬도 읽혔는데 다행이었습니다.
少しつかめてきた気がす るぞ。身勝手の極意。
네, 어떠셨습니까? 4개 정도 대전 영상 올린 것 같은데 재밌네요. 확실히 뭐 저도 그렇고 상대편도 그렇고 좀 아직까지 적응이 안 된 모습을 가끔 보여드렸습니다만은 그래도 재밌습니다. 역시 유니크 게이지라는 게 정말 재밌는 것 같고, 회피 보셨지만은 vanishing 게이지는 또 따로 있고요. 회피도 하니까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다만 역시나 좀 물몸까지는 아니지만 좀 체력이 역시나 좀 방어력이나 이런 게 좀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건 느끼고요. 이 범위 이 저 투수카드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공격도 통하니까요. 그 다음에 궁극기도 괜찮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레전더리 피니시 있긴 합니다만 못 보여드렸네요. 근데 이거 웃긴 게 레전더리 피니시 들어가면은 저작권 문제가 생긴다던데, 너무 원작이랑 똑같이 만들어놔가지고 그런가 아무튼 모르겠는데, 자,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에는 이 무의식극의 50을 다른 덱에 넣어서 써본다든지 아니면 지렌 디스포토포도 써봐야 되니까요. 그쪽 영상도 조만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알람 표시까지 공짜입니다. 많은 부탁드리고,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의 시간의 결정으로 게이트 보시 바라고 비원 물러날게요. 감사합니다.